비덴트는요, 가상화폐 관련주입니다. 이 비덴트라는 회사는 방송용 디스플레이 전문 회사인데요. 이제 다양한 사이즈의 고성능 HD 및 그다음에 UHD 디스플레이 방송용 모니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국내 시장 점유율은 90%고요. 글로벌 시장에서는 일본 다음으로 2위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그리고 세계적인 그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, 네, 빗썸을 만들 때 투자하고 기획하고 개발에 참여한 기업이 바로 비덴트입니다. 이 비덴트가 빗썸의 2대 주주입니다. 최근에 아시다시피 작년까지는 비트코인이 열풍을 불었고 그다음에 4월까지는 한 400만 원 정도 비트코인이 400만 원 중반에 가격이 이어졌는데 무려 한 달 만에 지금 950만 원, 두 배가 넘어섰습니다. 만약에 1000만 원이 넘어서면은 시장에서 또 다시 한번 이 가상화폐, 즉 비트코인이 시장의 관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들 관심 있게 보시는데요. 그중에서 대장주격인 비덴트 관심 있게 보시고요. 목표가는 8,900원, 손절가는 6,900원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비덴트는 또 블록체인 기술도 있으니까요. 블록체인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비덴트, 네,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. 관심 있게 보십시오.